지금은 국물이 맑잖아.
예.
제가 국물이 하얗게 사골처럼 우러나올 때까지 졸일 거예요.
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더 뼈에서 생,
어, 아, 뼈에서 국물이 우러나는군요. 아. 근데 원래 생선은 그렇게 원래 안 먹지 않나요?
생선뼈로도 육고기의 그 사골 맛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북바리, 그리고 돌돔, 그 다음 다금바리.
어, 어. 아, 돌돔, 와, 이, 다금바리야.
이 세 가지의 뼈에서는 진짜 사골 국물처럼 우러나온다 이거야.
어, 근데 향이, 근데 향이 근데 미쳤어요. 지- 진짜 국물이 무슨 소고기 그, 그런 국물 냄- 냄새네요, 향이.
아니, 아직 기다려야 돼.
아,
아직 너는 좀 오바야. 지리를 제가 벌써 물을 세 번이나 붓고 이제 계속 고았어.
어, 예, 와, 뽀얘졌네요. 아,
아까 투명했던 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아주, 예, 진짜, 와.
하얗게 사골 국물이 됐죠 지금. 잡아. 이제부터 이제 이게 술이 깨는 안주가 된다.
아, 정말요? 저 약간 술 취했거든요, 지금 저.
그래서 북발이, 아, 그래서 개겼냐?
예.
자, 짠하고 한 잔 먹어봐봐.
네네네네네네.
아,
아, 국물이, 와, 진짜.
국물 먹어봐봐. 이거는 사골입니다. 사골.
와, 진짜 이건 그냥 생선에서 나오는 뼈 국물 느낌이 아니네요.
고깃국이잖아, 고깃국.
예. 예, 예. 와, 미쳤다, 진짜. 와.
심해 어종들이 이제 뼈가 굵어.
예.
그래서 그 뼈에서 나오는 그 기름이 많아.
아,
그래서 그 뼈 국물을 먹는 건데, 이것 때문에 사실 다금바리랑 북바리를 잡는 거야, 사실은.
아. 이걸 먹, 아, 저, 저, 아, 이걸 먹기 위해서, 아, 음,
돌돔도 그래. 돌돔도 세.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골 국물 먹었을 때처럼 입술이 좀 찐득한 감이 있어.
예, 맞아요. 진짜, 예.
이거 먹으면. 이거를 바로 이제 졸이지 말고 한번 이빠이 졸이고 한 물을 이거를 한 세 탕 넣어야 돼, 이렇게.
물을 한번 넣고, 예.
그러니까 삼분의 일씩 이거 한 통 넣어야 돼.
아, 한, 어, 아, 한 통 넣어야 돼요.
어.
어.
그러면 진짜 맛있어져.